아, 이뻐. 우리 자두 이쁘게 태어났네. 아이고, 아, 이뻐라. 감사합니다.
아빠, 엄마 제가 보여드리고 나갈게. 앞으로 나가셔서 제가
네. 박자두. 아, 이뻐라.
아빠 밖에 보호자 같이 보셔도 돼요.
아, 이뻐라.
이렇게 볼게요.
아, 이뻐라.
보세요.
아이고, 이뻐라.
네.
사진 찍었나?
사진 찍으시면 돼요.
네, 사진 동생 다 찍고 있습니다. 아, 이뻐라.
사진 찍어도 돼요?
잘생겼다.
네, 사진 찍으셔도 돼요. 후레쉬만 끄시고 찍으시면 돼요.
후레쉬 안 켜줄게.
잘생겼다. 아이고.
아까 울리면 이제 안 오네.
예.
그래, 울리면 와. 아, 진짜 떨망떨망 생겼네. 아유, 자두야.
머리숱도 많네요.
오, 춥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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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단다.
예, 저희 신생아실 가서 애기 체온 유지도 해야 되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몸무게랑. 예.
이 새끼 사이즈 크네. 그죠?
네, 맞죠? 사이즈 크죠?
오늘 만나라, 너
표정이 다이나믹하네.
그래서 소리하고 좀 다르다.
너무 예쁘다. 아, 정말 예쁘다. 누구 집 아들이고.
찍어라.
그냥 버려도 찍어.
진짜 봐라, 그죠?
자두야.
참하다. 그러니까. 두상도 그죠? 똑똑했으니. 앞장구 뒷장구네.
응.
짱구도 그죠?
엄마, 이마가 아버지 이마 많이 닮았더라.
응.
눈 이제 떴어.
아이, 눈 떴다.
눈 떴다.
아이고, 아이고.
할매 왔다고 눈 뜨네. 아까 안 뜨더만.
할매 왔다고.
아이고, 아이고.
할매 왔다고 눈 뜨네.
아이고, 이뻐라. 누구 집 아들이고.
누구 집 아들이고.
응? 잘 자네. 누구 집 아들이고. 어?
어.
아이고, 뭐. 아이, 착하다. 아이, 착하다. 누구 집 아들이고, 어? 누구 집 아들이야? 사내답게, 어? 울어봐.
울어봐.
울어봐. 누구 집 아들이고? 눈 떴어? 눈 떴어? 밥 먹었어? 아이, 이뻐라. <laughs> 누구 집 아들이고? 박씨는 장남이네, 응? 응? 박간의 장남이야, 장남. 응? 누구 집 아들이고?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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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이, 이뻐라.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뭐라고? 아빠가 좋다고? 역시 이 자식 이거 장군감이구만. 아빠가 좋지? 아빠가 좋지? <laughs> 어, 뭐. 아유, 아유 귀여워라.